시트를 열면 총 네 개의 배터리 슬롯을 볼 수 있는데요. 앞 두 칸에는 실질적으로 배터리를 인식하고 쓸 수 있는 두 개의 슬롯과 뒤쪽 두 개의 수납을 위한 슬롯이 따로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를 타봤지만 우리나라 도로 환경과 방지턱이 많은 지역에서 특히나 승차감이 좋지 않으면 고스란히 충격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감당해야 하는데 엑스텐의 에어 서스펜션은 굳이 돈을 들여 튜닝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영에서 팔십까지는 빠르고 무난하게 나와주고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전기 스쿠터가 대중화되면서 다양한 모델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배달이나 출퇴근용으로 부담없이 타기 좋은 전기 스쿠터를 보고 계실 텐데요. 전기 스쿠터의 단점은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짧다는 게 조금 아쉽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전기 스쿠터를 고르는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주행거리에 대한 고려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대부분 주행거리가 긴 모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기존에 나왔던 전기 스쿠터의 모델들은 보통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 주행거리의 제약에서 벗어나기 위해 배터리 네 개를 탑재하여 화제가 된 최초의 글로벌 상용시장에 진출한 전기 스쿠터가 있습니다. 바로 와코모터스의 엑스텐입니다. 와코 엑스텐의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유형 기준 사백구십만 원이고 현재 백 대 한정 소상공인 배달용 추가 보조금까지 더하면 백구십팔만 삼천 원이라는 역대급 가격으로 출시했습니다. 본 영상의 제작을 지원해준 쿠루컴퍼니를 잠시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스테이션 분포도가 많은 업체는 쿠루컴퍼니일 것입니다. 쿠루컴퍼니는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사내 독립기업으로 충전소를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쿠루 스테이션은 지에스 편의점 등 곳곳 일 분 거리마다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충전소가 총 사백여 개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내에 사십 기가 추가로 설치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쿠루의 배터리를 사용하는 전기 스쿠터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엑스텐은 와코모터스가 독자적으로 설계하여 적재 중량 칠십오 킬로그램를 적용한 최초의 글로벌 상용시장을 진출한 전기 스쿠터입니다. 이천오십에 칠백칠십, 천백오십의 제원을 보여주고 있으며 등판 능력은 제원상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나와주기 때문에 오르막길 걱정 없이 충분한 등판 능력을 보여줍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정속 주행 시 육십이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고 공차 중량은 백사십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타이어는 프론트 백십에 칠십에 십삼, 리어는 십이에 칠십에 십이를 채택했으며 앞뒤 싱글 디스크입니다. 컬러는 urban gray, 화이트, 블랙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됩니다. 시트를 열면 총 네 개의 배터리 슬롯을 볼 수 있는데요. 앞 두 칸에는 실질적으로 배터리를 인식하고 쓸 수 있는 두 개의 슬롯과 뒤쪽 두 개의 수납을 위한 슬롯이 따로 있습니다. 총 네 개의 배터리를 들고 다니다가 앞 두 개의 배터리를 다 소모하면 이렇게 뒤에 배터리를 빼서 앞쪽으로 옮겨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배터리가 네 개가 들어가다 보니 차량의 무게가 사십 킬로그램나 늘어나는데요. 이 부분은 당연히 감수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개의 배터리를 들고 다닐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주행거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네 개의 배터리를 들고 다닐 경우 시트 밑 공간이 사실상 아예 없다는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차량을 인도받을 때 와코모터스에서 사전에 보내준 두 개의 배터리는 공유형 배터리가 아닌 집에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배터리를 함께 보내주셨고요. 이렇게 충전 cradle을 올려주면 배터리 잔량 표시와 함께 충전되는 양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상용을 고려하여 제작된 엑스텐은 화려함보다는 우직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데요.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전기 스쿠터의 뻔한 디자인이 아니라서 매우 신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박스 디자인을 강조했지만 곳곳에 재미있는 요소를 더해서 전체적으로 묵직하고 귀여운 외형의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전기 소모 효율을 고려한 심플하게 표현된 엘이디 헤드라이트 디자인부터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이 뛰어나고 상하향 등도 이렇게 헤드라이트 안에 렌즈 세 개가 불이 켜지면서 깔끔하게 작동합니다. 주간에도 엘이디 라이트라서 정말 밝았습니다. 그리고 좌우 기역자를 연상케 하는 방향지시등이 전면부 디자인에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배치되었는데요. 방향지시등 자체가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이라서 너무 신선하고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인식이 잘 되었습니다. 일체형 엘이디 램프를 보여주고 있으며 전체적인 분위기와 잘 어울렸습니다. 무엇보다 기존의 로고보다 한층 더 미니멀해진 새롭게 바뀐 와코모터스의 로고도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의 주행풍을 고려하여 자연스럽게 꺾인 인체공학적인 순정 윈드스크린이 바람을 효율적으로 억제해주기엔 충분합니다. 프론트 펜더도 삼각형으로 마무리된 것도 특이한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요즘 나오는 전기 스쿠터의 디자인의 틀에서 벗어난 와코만의 엑스텐은 여러 각도에서 보면 볼수록 호불호가 없는 디자인의 미래형 스쿠터의 느낌은 최대한 살렸다고 볼 수 있고 불필요한 요소를 최대한 억제시킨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스마트키를 채용했고 한 번 돌리면 시트를 열 수 있으며 두 번 돌리면 엘시디 전원이 들어옵니다. 비상시에는 물리키를 넣어 시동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엑스텐의 부품들은 스마트키와 계기판 많은 부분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좌측에 배터리 잔량 두 개가 이미지와 퍼센트로 나와 있어서 매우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 밖에도 속도계, 날씨, 온도, 시간, 주행 가능 거리, 기어 포지션까지 레이아웃 배치가 정말 보기 편했습니다. 레디 상태에서 사이드를 올리고 P 버튼을 누르면 주행이 가능해지는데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출력 제어를 세분화시킬 수 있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보통 삼 단으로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출력을 올려서 사용하겠지만 일 단과 이 단을 놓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도 있게 출력 제한을 걸어놔서 사용하게 한 점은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은 물론 스로틀 감각이 조금 서툰 스쿠터에 처음 입문하시는 초보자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진 버튼을 이렇게 리젠 표시가 뜨고 자연스럽게 후진까지 가능합니다. 핸들바는 노출형 핸들바를 채택했고 휴대폰 거치대, 액션캠 등 원하는 장비를 제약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신기했던 건 가운데 와코의 새로운 마크와 보기 힘든 원형 볼트가 마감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키가 백팔십인데 제가 한번 이렇게 앉아보면 적당한 포지션이 나오는데요. 시트고가 칠백오십 밀리미터로 매우 낮기 때문에 무난하게 누구나 쉽게 타실 수 있습니다. 배달대행 업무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업무 특성상 타고 내린 일이 빈번한 상황이 많은데 이러한 경우에 매우 적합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핸들바의 높이도 낮지 않고 적당히 올라와 있었습니다. 모터는 리어 휠 바로 옆에 장착되어 있어 동력 손실을 최소화하고 기존의 체인 방식의 단점인 주기적인 청소가 필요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와코 더블유에이 육 세대 팔 킬로와트 모터는 피엠에스엠 영구자석 동기 모터를 사용했고 약 십 점 팔육 마력의 힘을 내고 있으며 기존 내연기관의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를 대체 가능한 스펙입니다. 서스펜션은 기존의 전기 스쿠터 사양에서 볼 수 없었던 에어 서스펜션을 채택했는데요. 외관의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것은 물론 에어 서스펜션의 reservoir tank가 적용되어 승차감이 매우 뛰어났습니다. 좌측 스위치 뭉체에는 좌우 방향 지시등, 클락션, 리젠, dimmer 스위치, 패싱 버튼이 자리 잡고 있고 우측에는 비상등, 알앤디, 주행모드, 파킹 스위치, 플러스 마이너스 단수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가운데 봉지걸이도 집게 형식으로 매우 견고하게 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좌측의 수납 공간에는 이 구 유에스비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 스마트폰이 충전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수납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발판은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장시간 주행에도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와코 엑스텐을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모토플러스로 와.
와코 엑스텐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역시 전기 스쿠터의 매력은 정차했을 때 내연기관의 idling 시 올라오는 진동을 전혀 느낄 수 없다는 것인데요. 간혹 시동을 켰는지 모를 정도이기 때문에 P에서 일 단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해줘야 하고 계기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도심에서 시승할 때 일부러 배터리 네 개를 넣고 주행을 해보았는데 그때는 핸들은 가볍지만 전체적으로 약간 출발할 때 묵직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지금 주행할 때는 두 개를 빼고 주행해보니 확실히 뒤쪽 하중이 조금 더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 단에서는 약 사십 킬로그램 정도의 limit이 걸려있고 속도를 내자마자 paddle shift처럼 이 단, 삼 단까지 자연스럽게 올리면서 점점 가속이 붙는데요. 그냥 땡기면 무조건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닌 일, 이, 삼 단계적으로 단수를 조정하면서 달리는 재미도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생제동 기능이 있어 주행 시 충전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속도를 내봤는데 확실히 영에서 팔십까지는 빠르고 무난하게 나와주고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와코 엑스텐의 최고속은 구십오에 limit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 일반 도로주행에서는 영에서 오십 정도 구간을 자주 쓰게 되는데 강력한 더블유 육 세대 모터에서 나오는 힘은 도심에서 타기에 조금 오버스펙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사이드 모터는 인휠 모터의 어려운 정비성과 체인 방식의 관리의 단점을 모두 해소했기 때문에 확실히 저는 이전에 체인 방식의 전기 스쿠터만 타오다가 엑스텐을 주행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체인 소음이 없이도 또는 그대로 나오면서 정비성이 특히 용이하다는 것은 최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코 엑스텐의 놀라운 점은 리어 에어 서스펜션인데요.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잔 진동을 잘 걸러주고 흡수작용에 있어 뛰어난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수많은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를 타봤지만 우리나라 도로 환경과 방지턱이 많은 지역에서 특히나 승차감이 좋지 않으면 고스란히 충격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감당해야 하는데 엑스텐의 에어 서스펜션은 굳이 돈을 들여 튜닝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코너링 성능은 뒤에 top box가 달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코너를 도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차량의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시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안정적으로 코너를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낮게 깔려서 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스로틀 반응 속도가 매우 직관적이고 충분히 재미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환경에서 전기 스쿠터를 타다 보면 특유의 잡소리와 핸들 털림이 심하게 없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브레이킹 성능은 브레이크를 세게 잡아도 전혀 밀리지 않고 상당히 우수한 편에 속하는데요. 주행을 해보면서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조향각이 조금 짧다는 것, 이로 인해 좁은 도로에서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와코 엑스텐이 무엇보다 스테이션이 가장 많은 쿠루컴퍼니의 배터리를 후원하고 있기 때문에 어, 믿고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제일 핵심인 배터리를 네 개를 쓸 수 있다는 점이 전기 스쿠터의 단점인 짧은 주행거리를 두 배로 늘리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도 후속 모델이 조금 더 기대되는 모델이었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에 더블유 육 세대 팔 킬로와트 모터를 장착하고 에어 서스펜션의 승차감과 체인 방식보다 관리가 편한 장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가격 대비 완성도가 뛰어났던 차량입니다. 쿠루컴퍼니는 무제한 요금제로 십일만 원에 이용이 가능한데요. 와코 엑스텐은 배터리 공유형 사백구십만 원이고 현재는 백 대 한정 프로모션 중에 있으니 소상공인 배달 추가 보조금 혜택까지 더해 구입이 가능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